조직스토킹 피해자의 가족을 노린 심리적 공격. 당신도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조직스토킹의 정의와 범위. 조직스토킹이란 특정 개인을 표적으로 하여 다양한 사람들과 집단이 이를 괴롭히는 일련의 행위를 통칭합니다. 이 과정에서 부당한 심리적 공격이 가해지며 그 피해자는 신체적, 정신적으로 심각한 고통을 겪게 됩니다. 주변인이 가해자로 작용할 수 있으며 심지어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어린 아이와 외국인까지 포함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개인의 고통이 아니라 함께 작동하는 사회적 시스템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조직스토킹 피해자의 심리적 고통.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지속적인 심리적 공격 속에서 고통받습니다. 특정 개인을 겨냥한 불쾌한 말들이 주변에서 들려오고 이러한 조롱은 일상으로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 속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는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피해자는 스스로의 심리적 안전을 지키기 어려운 상태에 처하게 됩니다. 사례 1. 한 피해자는 일상적으로 외출할 때 마다 죽어라는 말을 속삭이는 소리를 들으며 심리적 고통을 호소하였습니다. 사례 2. 또 다른 피해자는 공원에서 아이들과 청소년들이 괴롭히는 말을 듣고 심리적 위축을 경험하였고 이는 외부 활동에 대한 두려움으로 이어졌습니다. 피해자의 신체적 악영향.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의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을 통한 신체적 피해로도 이어집니다. 지속적이고 고통스러운 심리적 공격은 피해자의 신체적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며 불면증, 우울증, 불안장애 등 여러 정신신경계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신체적 피해는 단순한 고통을 넘어 장기적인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해자의 정체와 사회적 문제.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실제로 피해자를 조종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광적인 집착과 상스러운 발언은 그들 역시 이러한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시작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